오 씨의 몸과 마음의 건강이 몹시 우려되는 상황.
방금 머리가 아프다
머리 아프지, 다 아파. 아파. 아니,
받는 일 있어요? 잠 잘 자.
잠도 안, 안 오지. 술 술 먹으면 소리 빽빽 지르는 것밖에 없어, 이렇게 해가지고.
먹어야 잠이 올 텐데.
그러니까 이거에서 난 미쳤대.
뭐 잠자기 전에 혼자 있는데도 막 누가 막 욕하는 소리 들리거나 막 그러지
아, 지금, 응?
잠을 잘 때도 누군가 욕하는 소리가 들린다는 오 씨. 이내 무언가 헛것이 보인다고 합니다.
아무도 없는데.
막 귀신이 나를 부르거나 나한테 욕하거나 나한테 막 나타나거나
그런 적 있어요? 그래.
남자 귀신이에요? 여자 귀신이에요?
여자.
여자 귀신? 나이가 어느 정도나 돼?
아유.
할머니, 할머니.
이 나이가 막 너 잡아 간다, 너 잡아, 아유, 겁도 나겠네. 그런 무섭구나.
야,
어, 잘 때 그렇게 하면 막, 막 무서우니까 막 소리 질러야 되겠네.
지금 할머니 귀신 보인다는 얘기예요?
무섭기도 하겠어요.
소수컴터 화살도 따고 싶은 거로.
오 씨는 귀신이 보여 무섭고 불안하다 말합니다. 정신과 전문의와 한 시간가량 상담이 이어졌습니다.
아.
그런 여러 귀신 소리들이 어, 너를 데려가야 되, 되겠다, 너를 잡아가야 되겠다, 이런 이제 어, 음성으로 들렸기 때문에 그런 이제 환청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 나이에서 그런 환청이 들리면 조현병 혹은 망상장애가 혹시 나타나지 않았을까 의심을 좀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
대체 오목청 씨는 왜 막무가내로 이웃 주민들에게 소리를 지르는 것일까?
오래전부터 본인이 어쨌든 이런 이제 저장증이 있어 왔지만 뭐 오랫동안 지속된 알코올 중독에 의한, 그리고 환청이 같이 나타나면서 더 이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소리 지르거나 화를 내는 이런 공격적 행동이 늘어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
오 씨의 마음 건강이 중요한 만큼 위생 문제 역시 해결이 시급합니다. 입주민의 거듭된 민원으로 관할 지자체가 청소에 나섰습니다. 퇴약볕 아래 십여 명이 투입된 대규모 작업. 흔쾌히 청소를 받아들인 오 씨에게 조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
자꾸, 응? 김자 가자.
뜻밖의 선물에 놀란 오 씨.
야, 이게 굳이 뭔 돈이야, 이거.
아유. 기분 좋아졌어요? 기분이 좋아졌어요?
야, 내 이름을 장가왔으냐?
마음이 좀 풀렸죠. 자신도 조금씩 바꿔가겠다며 제작진과 약속했고 기념사진도 남겼습니다.
와, 기분 좋아졌어요.
고맙다. 내가 이, 이, 잊어먹지 않을게.
어휴야.
잊어먹지 말고 좀 지르지 마시고 소리도 좀만 줄이시고 좀 사이좋게 지내주시고.
소리도